500리터 초대형 칼라 냉장고 등 26가지 다양한 모델.
원음의 박력 금성 스테레오.
괜찮아요. 새로 나온 백조 세탁기가 있으니까요.
안녕하세요. 3kg 대형 백조 세탁기는 아주 튼튼하고 경제적이어서 정말 이상적이에요. 이 사람들 말고.
맛과 영양을 지켜주는 쾌속 냉동.
대우 IC 냉장고.
쾌속 냉동이 맛을 지켜줍니다. 쾌속 냉동이 영양을 지켜줍니다.
<laughs> 쾌속 냉동 정말 인기예요.
전기료 적고 밖에서 조작하고
냉동실만 따로 쓸 수도 있고. <laughs> 그래서 우리도 대우 IC 냉장고로 바꿨어요.
쾌속 냉동, 철저 냉동, 대우 IC 냉장고.
대우전자.
왼쪽, 오른쪽, 위로, 아래로 빨아주고 헹궈주고 꼭꼭 짜주고 빨래를 깔끔하게 한꺼번에 해주네요.
대우 봉세탁기 자동.
색깔도 가지가지 마음대로 고르세요. 요요요.
대우전자.
수명이 깁니다. 3초 내에 전속 회전하는 기동력. 보통 모터보다 1.8배 대풍량. 삼성전자가 새로 개발한 그린모터 환풍기.
소노라마. 원음 재생의 한계에 도전한 슈퍼리얼리즘 스테레오 소노라마. 삼성 오디오.
좋은 음악으로 밝은 생활을.
삼성 은하 세탁기가 국제양모 사무국으로부터 세탁기 최초의 울마크를 획득했습니다.
푸른 하늘 하얀 빨래 은하 세탁기.
삼성 하이콜드 현금 가격 3개월 분할 판매. 생산 공정을 전자동화한 기념이죠. 가계부 부담도 덜어줍니다. 5월 25일까지 하이콜드 냉장고. 싱그러운 산바람을 실내로 부릅니다. 3S 방식의 초미스는 시원하고 잔잔합니다. 회전이 부드러워 잡음이 없습니다. 바람의 과학화를 이룩한 한일 3S 선풍기.